이제 화장실. 이제 여기 이제 수건 넣어놓는 요런 거, 그리고 여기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, 그리고 이제 여기는 막힌 블라인드 해주고, 대충 요런 식이고, 이제 여기까지 했어요. 그러고 지금 여기다가는 뭘 할 거냐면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공간 하나 만들고, 여기나 여기 중에 조금 사람들 눈에 안 보이는 곳 중에 사우나를 만들어 주려고 그러거든요. 야외 사우나? 진짜 괜찮죠? 네, 여기는 집은 다 된 것 같거든요. 집은 다 됐고, 이제 정원을 해주겠습니다. 정원하기 전에 여기 앞에 조금, 여기를 조금 해줄 건데, 일단 요거 다 팔고, 아이고, 요거 다 팔고, 여기 원래는 제가 표면 뭘로 했었지? 원래 뭘로 했었는데 되게 깔끔한 데크 같은 게 있었거든요. 뭐였지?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제 기억에 얘를 쓴 것 같아요. 얘. 근데 얘 썼거든요. 근데 똑같은 거 할까? 똑같은 거?
똑같은 거를 할게요. 얘였는데, 잘 안 보여. 요거가 아니었는데? 얘였나? 일단, 얘고, 얘, 아, 얘로 놨다. 얘로 놨거든요. 얘로, 여러 개. 이거는, 이게 날까? 이게 날까? 이게 낫다. 요렇게. 됐어. 여기 조금 안 보이니까 좀 밀고. 됐어. 이제, 여기 가구에 그때 여기다가 흔들의자 놨었거든요. 흔들의자? 똑같이 흔들의자 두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. 의자를, 근데 흔들의자를 내가 어디서 찾았지? 됐고. 그다음 이제 테이블. 테이블, 테이블.
테이블이 이런 거밖에 없네. 그러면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거, 제가 또 이걸 좋아하거든요. 이게 너무 낮으려나? 너무 둔탁하네. 의자랑 안 어울리는데? 의자를 바꿔야 되나? 의자가 너무 쟤랑 안 어울려. 의자가 안 어울려요. 근데 이 의자를 쓰고 싶거든요. 너무 낮네. 이거는 뭐야? 여기 어디 뭐가 있는데? 요거 한번 놔볼까? 얘 좀 치우고. 괜찮네, 이거는. 근데 그래도 아직 찰떡 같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. 원래는 딱 보고 완전, 아! 바로 이거다. 딱 요런 게 있는데, 이거는 그 느낌은 안 나가지고 안 되겠다. 그러면 어우, 여기쯤. 그리고 요쯤. 네, 좀 더 치우고. 됐고. 얘를 한 요쯤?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이제 울타리를 보이는 거. 안 써본 것 중에 보이는 거. 얘 써줄게요. 얘가 이제 여기서 봐야 돼. 일단 여기 놓고 이거는 좁은 반쪽. 이게 제일 작은 거다. 요렇게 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여기 쪽에 좀 서서 하나 더 앞으로. 한 요 정도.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여기 서서 됐네. 좋아. 야, X자가 그렇게 어울리지가 않는데? 얘가 제일 큰 거죠? 아닌가? 하고 혹시 이거 하나짜리가 들어갈까? 안 되고. 그러면은 얘로 해야 되나? 얘? 얘가 될 것 같다. 일단 얘를 한번 치워보고 여기 다시 서서 됐고 얘를 오잉? 이게 이렇게 끊기네. 보기 싫네.
요 정도 뛰는 거? 괜찮으려나? 아니면 얘를 두 개 놔볼까? 안 될 것 같은데. 안 될 것 같죠? 안 돼, 안 돼. 이것도 안 돼. 이것도 안 돼. 응. 이것도 안 되고. 얘로 다시 해보자. 그래도 한 칸 띄었으니까 혹시나 될 수도 있어요. 어? 애매한데? 방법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. 얘를 여기다 그냥 이렇게 세우고 얘를 조금 더 이쪽에 붙이고 보자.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이제 좀 램프를 일단 이렇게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꾸며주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먹을 거 놓을 거고요. 일단 요거 다 팔아주고, 아까 그거 깔끔한 데크 그거를 좀 사용을 할게요. 그거가 어디 있었더라? 그거가 얘였나? 뭔지 몰라서 둘 다, 아, 얘구나. 얘였어요. 그래서 얘는 얘가 낫겠다. 이렇게 쭉 놓고. 일단 여기까지 하고, 하고, 이거 여기서 따라오는 걸로 해야겠다. 이게 조금 더 빨리 되더라고요. 이렇게. 아, 저것 때문에 또 안 되네. 문 때문에. 일단 하고. 셋, 넷. 됐어. 그래서, 얘가 지금 문제네. 얘를, 응? 됐어. 그 다음에 얘 잠시 팔아주고, 그 다음에 얘 여기, 얘, 여기. 됐다. 하고 문. 원래 여기가 이렇게 보였나? 응. 원래 이게 얘 때문에 안 되는 건가? 원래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? 굉장히 거슬리는데요? 그렇다면 할 수 없지. 페인트 화이트로 요거를 여기만 어떤 거 볼까? 안에서 요렇네. 요 정도까진 괜찮겠죠? 괜찮아요, 요 정도. 됐습니다. 하고, 여기까지 해줘야 되네. 여기까지 해주겠습니다. 여기까지 똑같은 거, 얘였나? 맞다. 얘로 보자, 보자. 어지러워. <laughs> 됐다. 너무 풀이 많이 자라서 지금 잘 안 보여요. 됐나? 됐다. 좀 이런 거를 써보려고 하거든요. 요런 느낌으로. 일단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으려나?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하나 더. 응. 이거 아니고. 최대한 붙인 건가? 잘 안 되네. 조금 더. 아주 힘들구만. 아, 됐다. 오, 됐다, 됐다. 오! 아, 근데 방향이 달라. 방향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. 요거 하는데 또 한참 걸리겠네요. 됐다. 하나 더 놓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하나만 더. 요렇게. 이게 더 나으려나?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바꿀게요. 이거 붙이고. 먼저, 얘도 이렇게. 요렇게. 고 얘도 이렇게.
맞다. 요렇게. 됐어. 됐고요. 그 다음에, 제가 원래 여기 표면, 그거 뭐지? 요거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했잖아요. 근데 콘크리트. 이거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. 요거 괜찮네. 그냥 요걸로 할게요. 가장 밝은 색깔. 이거랑 이것 중에 일단 둘 다 놔보고 이게 더 낫네요. 밝은이 더 낫네. 그러면은 밝은으로 얘를 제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이쪽에 조금 다른 보도를 놓을까 그거를 지금 고민 중인데 한 번도 시도를 해본 게 아니어가지고 그럼 한번 그냥 시도를 해볼까요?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125. 잠시만요. 이걸로 하면 안 되고 얘 말고 얘로 하는데 너무 색깔이 똑같고 이거 괜찮으려나? 별론데?
이것도 별로고 얘랑 똑같이 가지 말고 아예 다른 느낌으로. 그러면 그냥 얘로 할까요? 아예 얘로? 잠시. 나쁘지 않네. 조금만 더 띄울게요. 한 3칸 정도? 별로다. 2칸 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2칸. 딱 맞나? 얘 한 칸 더 뒤로. 요렇게. 됐다. 됐거든요. 얘로 이제 요렇게 여기를 이렇게 하고, 하고.